어, 좀 나왔습니다. 입질 입질 찌. 이제 완연하게 날이 밝아왔네요. 아직까지는 큰 붕어가 딸기 글루텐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어느 게 통할 것인지, 어느 걸 더 좋아할 건지. 오, 그렇습니다. 그렇어. 뭐요? 우이, 우이, 야, 뭐요? 예. 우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화 석모도 매음리수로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님 그리워서 달려왔습니다. 이쁜 붕어, 큰 붕어 보고 싶어서 달려왔는데 저 아침을 시작하려 합니다. 현재 일 미터 삼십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붕어밥 들어갔습니다. 어, 좀 나왔습니다. 아, 빠지네. 빠지네요. 입질 하려나? 수초만 감지 말고. 입질, 입질. 찌. 뭐야? 아, 붕어 새끼입니다. 붕어 어미가 아니고 새끼가 나왔습니다. 새끼. 이렇게 첫 수는 붕어 새끼가 나왔네요. 다시 어미 데리고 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기가 먼저 밥을 먹었으니까, 붕이가 먹었으니까, 자, 어미 어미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미 데리고 와오느라 어미 다시 어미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척 잡으려고 떨쳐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월척만 잡을 일만 남았네요. 이제 완연하게 날이 밝아왔네요. 아직까지는 큰 붕어가 아침 밥을 먹고 있지 않은데 조금 기다리면은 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님과 데이트 즐길 수 있을는지 궁금합니다. 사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아직 여기서 사자를 못 만나봐가지고 어, 계속 기대감에 달려오고 있습니다. 찌올림 이쁘고요. 손맛도 항상 보장되는 곳이라서 먼 길마다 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어, 어제 어제 검단수로 배수관문 쪽하고 어, 가게 하류 쪽 매점 근처에 한번 들려서 조황을 살펴봤는데 어, 밑밥도 잠깐 던져주고 그러나 전혀 깡이었습니다. 어, 몇 시간 동안 어제 많이 많은 조사님들이 그 근처에서 하고 있었지만은 붕어 잡으신 조사님은 한 번도 못 봤고요. 요즘 날씨가 아리까리 애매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붕어 붕애입니다. 붕애. 조금 더 커졌네. 조금 더 커졌어요. 으쌰. 자, 아까 조금 전보다 조금 더 커졌습니다. 아, 여섯 치, 다섯 치. 더 큰 어미를 어, 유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커졌습니다. 여기.
아. 야, 더 큰 어미 데리고 와라. 다시 붕어밥 들어갑니다. 여기 좋았습니다. 좋았어. 붕어밥 들어갔습니다.
거예요, 장비?
예, 여, 여기 아침에 잘 들어오고 저기는 그 긴 데로 저 들어가는 거기 붕어 들어오는 길목이 있더라고.
아,
예, 저쪽에 좀 긴 데로 치려고요. <laughs> 여기는 찌올림만 보려고. <laughs>
누가 갖고 오셔서 버리고 가셨나?
아, 여기 찌올림만 찍고 이제 아침에 이쪽에 찌올림이 이뻐가지고 여기서.
아, 아니, 선생님 많이 잡으십시오.
네, 재밌게 즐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생각아 빨리 가자.
여기 앞쪽에도 자리가 이쁘네요. 여기 딱 조용하게 여러 바람도 막아주고 여기도 자리가 이뻐 보입니다. 어, 말풀이 자라서 벌써 수면 위로 보일까 말까 해서 보이고 있는 중인데 여기도 포인트가 이뻐 보입니다. 다음에는 여기도 한번 앉아보고 싶고요. 이쁘네요. 여기 딱 좋습니다. 바람을 등지고 북서풍 바람을 등지고 있어서 이쪽에 수면도 잔잔한 편이네요. 딴 곳에 비해서 수면이 잔잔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잠깐 저 좁은 곳에 갔다가 이제 원위치 제자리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내 자리. 붕어가 들어오는 길목입니다.
오늘의 붕어밥은, 맛있는 붕어밥은 지렁이하고 딸기 글루텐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어느 게 통할 것인지, 어느 걸 더 좋아할 건지. 오, 그렇습니다. 그렇어. 뭐요? 우유, 우유, 야, 뭐요? 우, 우, 아우치. 우유, 아우치. 월척 붕어 나옵니다. 우, 잡았습니다. 잡았어. 어휴, 어휴, 무거워. 어휴, 무거워. 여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우씨, 월척은 안 될 것 같고 여기 나왔습니다. 붕어, 이쁜 붕어 나왔습니다. 아우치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십팔, 이십팔 나오네요. 이십팔 센티미터 이쁜 붕어. 다음에는 이십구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씨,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나오면 나가. 월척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월척 될 것 같습니다. 우, 월척이 될 것 같아요. 오, 크네요. 큽니다. 커. 야, 어디 어디 월척 나올 것 같습니다. 시큼네요. 시큼해. 오, 월척 나옵니다. 오, 무거워요, 무거워. 어이, 어이 무거워. 어이 무거워. 월척 될 것 같습니다. 월척 돼. 오휴. 얘는 묵직합니다. 어휴, 크네. 얘는 월척 되겠습니다. 빵 좋고, 어휴, 이렇게. 으, 큽니다, 커. 월척 나왔습니다. 우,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 큽니다. 손맛 봅니다. 아, 월척.
자, 삼십 일 나왔습니다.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 나왔고요. 이제 삼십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십일을 넘어서 사십 일 봤으면 좋겠네요. 사십 일. 사십 일을 위해서 자, 사십 일 사자 밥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같아요. 맞아. 여기 사자 밥 들어갔습니다. 다시. 아, 바람 불어서 잘못 들어갔어. 여기입니다. 여기. 어, 맞아요. 여기. 여기 사자 나올 것 같습니다. 밥 들어갔습니다. 사자 밥 들어갔고요. 뒤돌리겠습니다.
월척붕어, 월척붕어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 얘가 월척입니다. 얘가 삼십일. 월척붕어 잘 가라. 야, 우, 입다만합니다. 입다만해. 우, 야, 잘 가라. 잘 먹고 잘 살아라. 으이. 오늘의 강화 삼산면 석모도 매음리수로에서 붕어 낚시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